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이번 판에는 여러분 제가 사이퍼 덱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패치 이후에 버프가 됐는데요. 그래서 그 버프 먹은 사이퍼를 제가 하면서 여러분들께 사이퍼 강제로도 할 수 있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전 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보상을 받아도 애매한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패치 이후에는 확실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는 사이퍼를 할 줄 몰랐는데 최대한 각을 노려보는 거예요. 뭐 reroll이나 기물을 준다 이런 증강을 통해서 사이퍼 각 최대한 노려보는 거죠. 근데 이 거대한 거인을 먹고 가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사이퍼 각을 보고 싶다면 뭐 드레이븐이나 또는 갈리오가 떴을 때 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reroll을 선택해요. 4레벨 때 뭐 르블랑 또는 갈리오 한 장 찾으려고. 자, 두 개 동시에 떴습니다. 진짜 괜찮죠? 그래서 이번 사이퍼는 2-5부터 받는 사이퍼예요. 원래는 뭐 2-1부터 받아야 된다 하지만 지금 증강 같은 경우는 거대한 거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드레이븐 템 같은 경우 구인수, 인피, 라위를 주로 많이 주는데요. 그렇게 줬을 때 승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자, 일단은 템은 태불망에다가 적투로 하나 빼고요. 장갑은 아마 라위각 한번 노려볼 것 같습니다. 자, 증강 같은 경우는 좀 돌려볼까요? 흡혈의 활력? 저걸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퍼 덱을 할 때는 웬만하면 저런 복제기 주는 거 그런 건 안 고르는 게 좋아요. 자, 라위도 만들어주고요. 계속 연패하겠습니다. 만약에 정상적으로 2-1부터 받았더라면 한 3-7까지 먹고 그냥 사이퍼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체력이 좀 여유가 되니까 한 4-3까지는 좀 더 째볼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사이퍼 덱 같은 경우에는 7레벨에서 드레이븐 또는 갈리오 같이 삼성작을 봅니다. 그래서 그 두 개가 찍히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증강은 영감적인 비문, 그래서 최대한 전투적인 증강 고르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왜 돈 증강은 잘 안 고르나요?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뭐 돈 같은 경우는 사이퍼에서 돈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먹는 거고요. 여기서 모두 받기 가겠습니다. 이렇게 복제기를 주는 판도 있기 때문에 제가 복제기 웬만하면 먹지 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복제기 줬으니까 삼성작 하면서 게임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상을 받은 순간부터는 최대한 필드를 강하게 맞추면서 이제는 안 진다, 그런 마인드로 가셔야 됩니다. 자, 이러면 갈리오랑 드분한테 파란색 복제기 다 쓰면은 삼성 되겠죠. 그래서 노란색 복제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뭐 제드 삼성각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사이퍼한테 치감 또는 반각 꼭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라위를 넣는 것도 좋은데 뭐 정 안되면 저녁 갑주 태블망으로 빼셔도 좋아요. 자, 여기서는 제드 먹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이퍼가 최근에 버프를 먹었는데요. 4사이퍼 기준으로 추가적인 주문력이나 공격력 개수가 더 더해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드레이븐이랑 갈리오가 찍혔다면 8레벨 넘어가셔서 지금은 이제 전략과 왕관이 있어서 자리가 하나 더 늘어나겠지만 원래는 만약에 없다면 자르반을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자르반 같은 경우는 선봉대의 학살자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드한테도 힘을 주는 거죠. 저는 만약에 이제 갈리오랑 드레이븐 템 설계가 돼 있다면 제드 쪽으로 템을 많이 주는 편입니다. 뭐 도장 제드를 줄 때도 있고요. 뭐 템이 조금 여유가 된다면 제드한테 뭐 피바라기, 밤끝 이런 식으로 주는 편이에요. 자, 웬만하면 다 이기겠죠. 자, 좋아요. 자, 크립도 잡아줍니다. 그래서 지금은 충분히 여유가 되니까 따로 돌리진 않을 것 같고요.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자, 이러면 reroll 돌려서 제드 이성작까지 해주고 템 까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존야 선택할게요. 약간 존야는 물론 AP한테 좋은 건 맞지만 약간 밤끝이라서 밤끝으로 생각하면 조금 더 좋아요. 자, 여기서는 구인수로 하나 빼볼 것 같아요. 그래서 지팡이 선택하면서 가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제드 쓰는 상대가 있으면 저는 깔끔하게 이번 판 뭐 제드 삼성은 포기하고 아마 세주안이나 제리한테 복제기 썼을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제드 쓰는 상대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있다면 드레이븐 배치 같은 경우는 상대 딜러랑 대각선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대각선으로 가서 드레이븐이 그 대각선 딜러를 잘라버리는 거죠.
자, 이겨줍니다. 자, 그래서 9레벨은 딱히 안 갈 것 같고, 제드 딱 6장, 아니다, 7장만 찾으면 되죠. 7장만 찾으면 딱 삼성 되니까 8레벨에서 한번 돌려볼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이기고요. 그러면 이제 생각해야 될 거는 제드 피흡템 생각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 피바라기를 가져옵니다. 제드 피바라기 주면서 갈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reroll 조금 치는데 제리 한 장은 꼭 찾고 싶어서 reroll 돌렸어요. 여기 제리를 쓰죠. 그래서 제리가 다 빠지기 전에 한 장이라도 찾아보려고 reroll 돌렸습니다. 그래서 이로써 느낄 수 있는 거는 사이퍼 아까 저희가 2-5 때 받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충분히 순방률이 괜찮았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사이퍼 2-5 때 받았는데도 지금 충분히 세죠. 그래서 버프 체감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자, 제드 잘 나와요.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제드 한 장 남았죠? 그러면 이제는 제드를 빠르게 찾아보려고 계속 돌려볼 것 같습니다. 이유는 상대가 견제하기 전에 이미 빠르게 한번 찍어보는 거죠. 지금 단계에서는 상대방도 정신없기 때문에 약간 최대한 기물 가져가기 전에 제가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제드랑 그리고 드레이븐 콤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드레이븐이 긁으면 약간 조금 딸피가 남거든요. 그거를 제드가 마무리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자, 용도 잡아주고요. 여기서는 루난 제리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상대가 지금 애니 삼성을 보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애니 견제하면서 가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애니 찍히더라도 제드 삼성 찍으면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존야기 때문에 상대 궁을 한번 씹을 수가 있겠죠. 자, 좋아요. 다 이기죠, 웬만하면.
자, 이렇게 계속 돌려보는데 제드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상대가 보니까 제드 한 장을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요즘 메타가 바뀌면서 조금 느낀 게 이 증폭덱 굉장히 세더라고요. 제가 사이퍼인데도 증폭덱한테 졌습니다. 진짜 세죠, 증폭. 자, 일단 2등까지는 확정적으로 먹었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삼성 찍는 꿀팁 한번 알려드릴게요. 잭스를 집습니다. 그래서 세주아니랑 바꿔요. 기물에 약간 value를 좀 다운시키면서 돈을 얻으면서 그걸로 한번 찾아보는 거죠, 삼성. 자, 그러면 아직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혹시나 상대가 삼성을 찍어서 제가 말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애니 견제 끝까지 하는 게 좋아요. 물론 근데 상대가 애니 삼성 찍어도 자신 있습니다, 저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퍼 2-1 때 안 받고 2-5 때 받으면서 가도 괜찮죠.
도전이란.
물론 이제 무조건 2-5 때 뭐 받아서 사이퍼를 해라 그런 건 아니지만, 만약에 내가 체력 관련 증강이 있다, 그런 시간을 조금 더 끌어줄 증강이 있다면 뭐 최저라든지 아니면 꼬꼬마 거인, 그리고 거대한 거인 뭐 그런 거 있다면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늦게 받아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러면 이기죠. 자, 애니도 한 장 견제했고요. 상대가 다 팝니다. <laughs> 이러면 상대가 삼성 찍어도 질 거예요. 자, 상대 찾고 있죠. 오, 찍었습니다, 그래도. 자, 이러면 이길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사이퍼 패치 이후에 한번 해봤는데요. 사이퍼 덱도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사이퍼 덱이었습니다. GG!